Let's go. I wake up to a little bit of drool on my pillow, feel like it's gonna be a bad day. Yeah, I'm tired of shit.
네, 반갑습니다. dodo tube입니다. 오늘 전해드릴 소식은 The All New 팰리세이드가 실내외 디자인을 살짝 공개하면서 다양한 실차들이 공도에서 포착되고 있다는 소식과 더불어 출시 시점이 아직 오리무중이라는 안타까운 소식이 전해졌는데요. 실차에 대한 호평이 이어지며 사진보다는 실차가 훨씬 더 낫다라는 평도 덧붙여지고 있네요. 다만 현대차는 아직도 The All New 팰리세이드에 대한 출시일에 대해 명확한 설명을 하지 않고 있다라고 알려져 안타까움도 동시에 생겼는데요. 이는 다가오는 십일 일에 현대차 노조가 총파업에 참여할 경우 The All New 팰리세이드의 생산에도 차질이 빚어질 수 있다라는 관측이 나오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업계에 따르면 현대차는 육 일 The All New 팰리세이드의 디자인을 공개하면서도 카 마스터들에게는 사전계약 일정이 무기한 연기되었다라고 통보했다고 알려지고 있는데요. 물론 십이월 말 진행이라는 이야기도 돌고 있지만 현대차에서는 아직 공식적인 입장을 보이지 않고 있어 답답하긴 하네요. 누리꾼들은 차량 디자인을 공개했다는 것은 출시일이 다가오는 것이 아니냐라고 말하고 있지만 현대차 관계자는 이전에도 차량 디자인을 공개했지만 출시 시기를 밝히지 않은 때가 종종 있었다며 이번 신형 팰리세이드 역시 같은 맥락이라고 밝혔습니다. 결국 십일 일 현대차 노조의 총파업 여부가 신형 팰리세이드 출시일 공개에 분수령이 될 듯합니다. 안타까운 소식은 뒤로하고 사진보다 실차가 훨씬 낫다라는 평을 받는 The All New 팰리세이드의 실차들이 공도에서 지속적으로 포착되고 있어 관심 있는 소비자들의 마음을 설레이게 하고 있는데요. 우선 주차장에 주차된 The All New 팰리세이드의 모습입니다. 컬러가 처음 보는 느낌이죠. 이번에 The All New 팰리세이드에 새롭게 추가된 Cast Iron Brown Pearl 컬러로 추정이 됩니다. 정측면의 모습만 봐도 덩치가 얼마나 육중한지 느껴지죠. 수직형 디알엘은 지금 봐도 합성한 것 같이 비현실적인 크기를 자랑하네요. 특히 이번 The All New 팰리세이드의 디알엘과 전면 라디에이터 그릴을 감싸고 있는 검은색 라인이 블랙 차량에서는 보이지 않아 컬러 선택 시 고민하는 분들도 많을 것 같다라는 생각은 듭니다. 리어 역시 한 덩치 않은 The All New 팰리세이드의 모습을 그대로 보여주고 있네요. 특히 D필러의 은색 가니쉬가 포인트적으로 자칫 둔해 보일 수 있는 리어를 살려주는 느낌이죠. 테일 램프 역시 전면 디알엘과 마찬가지로 수직으로 자리 잡았는데요. 전면보다는 조금 작게 나와 다행이라는 생각은 듭니다. 테일 램프까지 너무 컸다면 조금은 이상할 뻔했죠. 측면에서 살펴보면 더욱더 D필러의 가니쉬가 잘했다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뒷바퀴가 주차장 가드에 딱 붙어 있는데도 전면이 상당히 앞으로 돌출되어 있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현행 팰리세이드도 기계식 주차장이 쉽지 않았지만 신형은 이용하기 더 어렵겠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실내 인테리어도 포착되었는데요. 블랙 원톤 시트이죠. 아마도 패밀리 에스유브이다 보니 블랙 시트 색상을 가장 많이 선호할 것 같긴 합니다. 이 열의 모습이고요. 뚜껑 손잡이는 여전히 적응이 안 되긴 합니다. 삼 열 시트를 폴딩한 모습인데요. 삼 열만 접어도 엄청난 트렁크 공간이 나오는 모습이죠. 이전 알려드린 현행과 비교해도 확실히 길어진 제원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번에는 화이트 색상의 The All New 팰리세이드인데요. 국내 소비자들이 확실히 좋아할 만한 컬러이긴 하죠. 많은 분들이 선택하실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이번엔 신호 대기 중인 블랙 컬러의 The All New 팰리세이드인데요. 포스감이 넘칩니다. 특히 방향지시등은 엄청나게 먼 거리에서도 한눈에 확 들어올 정도로 거대하죠. 많은 분들이 The All New 팰리세이드의 블랙 에디션 모델이 나오면 좋겠다라고 하는 이유도 이 때문이 아닐까 싶은 실차의 모습이네요. 오늘은 The All New 팰리세이드의 디자인이 공개되었지만 출시일이 기약되지 않았다라는 소식과 더불어 공도에서 포착되고 있는 다양한 컬러의 실차 모습을 전달해드렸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dodo tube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요. 또 다른 신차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도도튜브였습니다. 감사합니다.